안녕하세요. 서울호서아카데미 부원장 김영순입니다. 가빈쌤과 함께 유튜브와 블로그를 공부한 후 제 인생이 많이 달라졌지 말입니다. 어디서든 카메라를 들이대는 버릇이 생겼고 모든 하루하루의 일상을 기록하는 취미가 생기다 보니 세상에 영상을 올리기만 하면 1000회 이상의 조회수가 나오다니요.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7월 22일 새롭게 개강을 합니다. 이번부터는 오후 2시 수업은 초급반으로 새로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주로 하고 오후 6시 30분 저녁반은 고급반으로 챗 GPT를 활용하여 고급 디지털 기술을 익히면서 저처럼 조회수 1000회를 목표로 하는 거지요. 서울호서아카데미 가빈쌤과 함께라면 모든 게 가능합니다. 많은 등록 부탁드립니다.